자, 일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수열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의 극한값을 구하라. 수열의 수렴 어떻게 하죠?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다 일반항을 쓰는 거죠. n분의 n 플러스 이 라는 얘기죠. 자, 이런 수열이 있는데요. 그 수열에 무한번째 항까지 가보면 그 항의 모습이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얘기죠. 자, 지금 꼴의 모양이 n이 무한대로 가면 분모도 무한대로 가고요. 그렇죠? 분모도 무한대로 가고 분자도 무한대로 가요. 따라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변형이 필요해요. 그죠? 부정형이다 이거죠. 무엇이라 말할 수 없다 이거죠. 따라서 분모 분자를 분모 분자를 어떻게 하죠? n으로 나누게 되죠. n 플러스 이가 되어서 분모 분자를 자 나누기 n 나누기 n, 그렇죠? 똑같이 나누면 상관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밑에는 일이 되고요. n으로 나누면 일 플러스 n분의 이가 되어죠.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가게 될 것이고, 그렇죠? 극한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런 일반항을 가지는 수열, 즉 이런 식으로 수열을 숫자를 배열을 하게 되면, 배열을 해서 끝없이 가게 되면 그 값은, 그 수열의 항들은 계속해서 일로 가까워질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예요. 일로 수렴합니다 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자, 이 번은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반항이 지금 루트 n 플러스 일이죠. 자, 이때 n이 무한대로 커지면은요, 이 n 값이 n 값이 무한히 커지면 무한대다 일을 더하고 루트를 씌워봐야 얘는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하죠. 즉 이런 식으로 숫자를 배열하게 되면, 수열을 배열하게 되면 끝없이 가보면 계속해서 숫자가 커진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발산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